음, 그러면 자, 셀프 인테리어의 어, 순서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, 뭐 셀프 인테리어나 뭐 똑같죠. 인테리어의 순서. 음, 뭐 업자 선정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. 그리고 업자가 선정이 어느 정도 됐다. 그러면 이제 현장 단도리가 들어가야 되는데, 제일 먼저 할 거는 철거죠, 철거. 철거를 끝나면, 철거가 끝이 나면 두 번째로는 뭐 업종마다 다 달라요. 뭐 학원이나 사무실은 바로 목수가 들어오면 되는데, 아, 물론 그 전에 이제 냉난방이 필요하겠죠. 냉난방. 그리고 음, 만약에 어, 쿨러, 천정을 만약에 석고를 대야 된다는 상황이라면 어, 스프링클러 작업도 먼저 선행이 돼야 돼요. 그리고 냉난방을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한 결정도 필요해요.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식당이라든가 뭐 어떤 물을 많이 쓰는 업종이다 그러면 설비도 먼저 선행이 돼야 되는 거죠. 물론 이제 목수가 먼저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게 해도 되는데 보통은 이제 설비를 먼저 하죠. 그리고 설비할 때는 방수가 또 생명이니까 방수도 잘 해야 되고요. 음, 그러고 나면 이제 목수가 들어와서 뭐 칸막이도 치고 각종 이제 일을 해요. 전기하고 같이 이렇게 협업을 해서 같이 일을 하고요. 뭐 그러고 나면 뭐 일이 반은 끝난 거예요. 어, 필름 마감하고, 어, 도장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어느 정도 그 뼈대가 섰기 때문에 그거를 토대로 그냥 견적을 받아서 진행을 하면 되죠. 어, 근데 이런 셀프 인테리어는 앞으로 계속 늘어날 것 같아요. 시장이. 어, 뭐 유럽처럼요. 유럽이나 뭐 저런 나라, 이제 유럽이나 뭐 이렇게 뭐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은 물론 제가 가본 건 아니지만 뭐 영화를 보든 뭐 제가 주, 주워 듣는 얘기로든 보면은 이렇게 본인들이 하거나 아니면 업자를 불러서 본인들이 직접 진행을 하거나 이제 모든 일들이 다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니까 우리도 앞으로 그렇게 되지 않겠는가. 어, 점점 그런 식으로 변화되지 않겠는가. 어, 그런 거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자, 아, 그리고 팁을 하나 드리면, 아, 그거는 다음에 하는 걸로.